안녕하세요, 슈카맨 토마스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벤츠 마이바흐 S500L 4매틱 W222 모델이고요. 15년 12월 42,000km 주행한 가솔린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무사고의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벤츠 마크가 위에도 있고 가운데에도 아래쪽에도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다운 굉장히 고급스러운 큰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요. 라이트도 여기 메르세데스 벤츠 글씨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검정색 차량이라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휠 보시면 20인치 휠이고요. 4매틱 글씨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내부가 잘 안 보이는 그런 썬팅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마이바흐 다운, 마이바흐 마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휠도 아주 큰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마이바흐라는 글씨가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S500이라는 글씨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4663cc의 455마력 V8 터보 가솔린 직접 분사 엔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깊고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브라운 가죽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도 브라운 시트, 체크 무늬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도 디지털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도 이 부메스터 스피커가 이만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브라운 시트와 검정색이 투톤으로 잘 대비가 되어 있고요. 모니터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 글로시 처리가 돼서 고급스럽고요. 좌석도 보시면 부메스터 스피커와 함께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일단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가운데도 이 마이바흐 글씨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수납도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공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직접 보시려면 용인 오토허브의 조이모터스로 문의해 주십시오.